오늘은 13년 11월 10일 일요일. 지금 가는 데가 동네 이름이 뭐였지? 사모스?
사모스.
사모스라는 동네로 가고 있는데요. 중간에 가다가 이게 나름 폭포인데 멋있어서 한번 찍어봤어요. 여기서부터 한 6km 정도 더 가야 되고 한 1시간 정도? 1시간 걸어가면 되겠지? 아, 6km가 아니라
4시에나 들어가
지금이 2시 50분이고요. 좀 전에 앉아서 잠깐 쉬고 다시 출발했어요. 아마도 들어가는 게 4시 정도나 돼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상하게 발바닥이 아프네. 산길을 많이 걸어서 그러나?
또, 그거, 뭐지? 또 염증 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건 아니고 그냥 발바닥이 아픈 거야, 이건.
그냥 아파? 그냥 아파.
알아, 이제.
하하.
이제 어떻게 이게 아픈 게 이게 뭐가 어디 상처가 날 아픈 건지 그냥 근육이 아픈 건지 이제 티가 나.
하하.
물집을 잡힐 때 다 잡혀서 이제 더 잡힐 것도 없어. 다 굳은 살 박혔어. 신발이 지금 삐따당 해가지고
밑창, 그, 깔창,
깔창도 마탱이가 가가지고 지금 뒤꿈치 있는데 피멍 들어가지고 여기도 굳었어 지금.
피멍?
등산화를 <clears throat> 작년에 샀던 거를 신고 여기로 왔는데 이게 밑창도 한쪽으로만 달아가지고 걷는 것도 삐따당하고 그 뭐야 깔창은 밑에 벌집 모양으로 셀이 들어있는데 셀이 다 깨져가지고 겁내 딱딱해요. 그래서 아파갖고 한동안 고생했는데 그냥 익숙해지니까 그냥 딱딱한 데가 그냥 피멍이 굳어가지고 굳은 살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래서 그냥 깔창 안 사고 그냥 버티고 있어요. 돈 안 쓰는 거지 뭐.
어차피 며칠 뒤면 가니까.
일주일 남았다 임마.
일주일 금방 가, 왜 그래.
<laughs> 어쭈 <laughs> 어쭈 이제 뭐 일주일 금방 가?
<laughs>
<laughs>
진짜 근데 금방 가잖아. 막 하루 맨날 똑같아가지고 맨날 끝내는 거지.
그래, 그렇지. 애가 늙어버렸어요, 여기 오더니. <laughs> 아이고, 아니, 나머지 걸음 잘 걸어서 오늘도 숙소 들어가야지. 야, 나랑 경쟁을 하지 말고 앞으로 갈 거면 가고 뒤로 가. <laughs> 왜 자꾸 옆에 붙어가지고 힘들게 그래. 겸이는 지금 발바닥에 물집 한번 안 잡히고 잘 걸었어요. 응. 가방이 너무 가벼워. 저기다가 뭘 하나 더 얹어버려야 되는데.
안 돼, 안 돼.
야, 내일부터는 내 주머니 두 개 중에서 사각형 통은 네가 들고 다녀라. <laughs>
아, 아, 아.
아, 하여튼간에
그거 엄청 많네.
여기까지 끝.